아이고.
어, 이거 뭐야? 왜 불 꺼?
와.
스승의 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스승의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장대거라 발을 걸어 가르쳐 주신 스승의 은혜는 어머이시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노래가 길구나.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목사님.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보시죠.
네.
자,
어, 네. 네, 요거를 저와 대표님 그리고 또 지휘자님들께 이렇게 전하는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마스크 끼고 부르신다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안 꺼졌구나.
네.
감사의 인사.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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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진짜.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밑에 물 있대요. 물. 그, 뒤집으면 안 돼요.
뒤집으면 안- 뒤집으면 안 돼요. 뒤집으면 이렇게 드세요.
물 흘러요.
아, 이렇게.
아니, 거기에 조금씩 물을
물을 살짝 이렇게 담았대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담아왔어요.
자, 두 분의 한 말씀 있겠습니다. 인터뷰하겠습니다.
예, 더 열심히 섬기고 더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인터뷰 있겠습니다.
더 열심히 섬기고 <laughs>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팔 투기 임원진들이 이렇게 같이
끝.
아, 네, 감사합니다.
모아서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까 그, 네, 그 목사님 들어와 계시죠?